일본 여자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일본에서 접할 수 있는 한국 정보를 한국한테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여자입니다. 작년에 제가 진짜 빠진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 오징어 게임을 봤는데 일본에서 다른 해석이나 반응이 있어서 어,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어요. 넷플릭스에 있는 오징어 게임은 구십 개국에 일 위 기록했다고 하는데 일본에서 인기 많아요. 한번 보기 시작하면 잠이 안 오는 드라마였어요. 근데 일본에서 어, 약간 그 이상한 의견도 있어요. 일본에 있는 유명한 만화랑 영화가 있는데 카이지라는 드라마나 만화가 있었는 오징어 게임은 그 일본에서 비슷한 거 많아서 오징어 게임이 표절한다고 해요. 오징어 게임의 감독이 일본 작품을 표절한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 돈을 가지고 싶어서 게임을 하는 스토리예요. 많은 사람들 죽을 때까지 미친 게임을 하는 것. 그래서 게임 승리자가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것. 이런 공통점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일본에 있는 카이지, 어, 카미사마노 유토리, 다르마상가 고론다? 그런 거를 표절했던 거 아니야? 이런 태그이 있어요. 근데 오징어 게임을 봐서 어, 이런 의견 나오는 게 이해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 게임은 스토리 설정이나 상황이 비슷할 수도 있어요. 영화나 어, 드라마나 아, 음악도 그러는데 그런 작품을 만들 때 사람들에게 감독이나 프로듀서가 아, 말하고 싶은 거는 그래서 그 지금 사회에서 있는 문제나 그런 거는 그 공통점이 있을 때도 있어서 비슷한 것도 있어요. 오징어 게임은 잘 만들었던 드라마인데 어, 일본 작품이랑 뭐가 비슷한지 그런 것만 열심히 보는 게 좀 부끄러워요. 일본 사람인 제가 볼 때도 어, 부끄러워요. 감독에 어, 물어봤더니 카이지나 라이아 게임, 일본에 있는 드라마 게임에서 오징어 게임 스토리를 오랫동안 생각했을 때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인정한다고 해요. 근데 인정라고 하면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있어요. 인정 아니고 인터뷰에서 그냥 말했는데 뭐가 인정합니까? 왜 이렇게 감독이 뭔가 나쁜 거를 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렇게 쓰면. 그러니까 안타까운데 어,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카이지나 다르마상가 코론다 카미사마노 유토리랑 뭐가 비슷한지 말하면 어, 이렇게 죽을 때까지 데스게임 하는 거. 그래서 게임 승리자는 어, 많은 돈을 받을 수 있, 있고 패자는 죽을 수 있어. 그런 공통점이 있다고 해요. 근데 다 스토리 그런 거잖아요. 비슷한 이거를 때라고 하는 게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있어요. 일본에서 이런 의견을 나왔을 때 그런 것도 있어. 일본 음악을 표절한다고 해요. 뭔가 제이팝이나 일본에 있는 아이돌, 자니즈, 자니즈 있는데 방탄소년단이 이거를 표절한다고 해요. 이거를 보면 진짜 놀랐어요. 완전 다른데 뭐가 비슷한지 좀 어, 내가 알고 싶어요. 일본에서 방탄소년단처럼 멋있는 그룹이 절대 없는데 이렇게 말하면서 한국을 절대 인정 안 하고 싶은 사람들 보면 이게 진짜 우리나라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한국보다 좋은 거는 어, 개발할 수 없는데 어, 이렇게 이거는 어, 원래 일본에서 있었다 어, 말하는 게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어, 아까 말했던 드라마나 어, 영화도 인기 있었는데 근데 오징어 게임처럼 그 세계에 영향도 없고 인기도 오징어 게임까지는 없으니까 꼴불견이에요. 어, 양극화 사회라서 스토리 잘 만들었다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한국에 있는 사회 아니라 어디든지 있는 상황인데 왜 이렇게 한국을 항상 깔보는 때 말하는지 절대 이해할 수 없어요. 영화 기생충에서도 역시 한국 양과 사회 표현하는데 오징어 게임 잘 표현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본에서도 있는 어, 문제라고 어, 절대 생각 안 해요. 일본에서 확실히 양극화 사회 있는데 이거를 보려고 안 해요. 제가 이거를 보면서 생각나는 게 영화 곡성이에요. 여러분 곡성 봤어요? 저는 몇 번이나 봤는데 진짜 재미있었어요. 곡성 스토리는 인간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있다, 이런 메시지 있잖아요. 효진이 있는데 뭔가 이상한 거 많이 있어서 그 스토리 처음에 먼저 어, 이상한 보석 나와서 어, 이게 문제였다라고 했는데, 근데 인간은 자기가 보고 싶은 거를 보니까 그 어느 새로운 사람, 아, 온 새로운 사람들 뭔가 어, 이상하다 이런 얘기 했는데, 근데 원인은 그냥 보성이었다. 다음 오징어 게임은 빨리 보고 싶어요. 오늘은 얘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 I keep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t even see eye to eye with. I don't mind if you don't have it all together. Yeah, I get it. We are all human.